이유요? <laughs> 이유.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 옆에서 오랜 동안 그 작업을 진행했던 걸 지켜보고, 그리고 또 사실은 함께 뭐 홍보 과정 속에서 뭐 저희가 23년 만에 뭐 태양은 없다 이후 첫 조우라고 이렇게 홍보가 됐는데, 그 과정 속에서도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또 함께 한다는 거에 대한 약간 두려움과 그 조심스러움이 있었어요.
보셨죠? 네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제 헌트를 이제 작업을 할 때도 이걸 굉장히 우리가 같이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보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거리감을 두고 해도 돼? 그리고 내가 참여 안 하더라도 과연 이정재라는 배우가 감독으로서 제작사로서 충분히 할 준비가 된 건가? 이 시나리오 자체가. 이런 것들을 좀 객관적으로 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. 그러면서 뭐 농담식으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뭐 4번 거절했다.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그런 마음의 표시들이 네 번의 어떤 거절이 된 건데.
사고 초려를. 예.
<laughs> 그러면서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, 아, 이 양반의 부단한 이 노력이 지금은 이제 준비가 된, 또 시나리오도 이제 그만큼 좀 안정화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, 오케이, 뭐 결과가 어떻게 되든 한번 같이 의기투합해서 깨지더라도 어떤 결과가 오든 후회 없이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.
함께 하겠다.
네.
아, 멋집니다. 근데 진짜 23년 만인데 왜 두 분은 그대로죠? 아니, 진짜로 더 멋져지셔서 왜 세월이 두 분만 비껴간 겁니까?
아닙니다. 아유. 저는 그대로라고 인정할게요.
네. 좋습니다. 그 태도. 아주 멋져요. 오늘도 약간 그때를 그리워하면서 오마주 스타일로 옷을 입고 오신 우리 이정재 감독님이신데요.